2, 1, 액션! 안녕하세요, 두팔입니다. 오늘은 그 영대랑 저랑 같이 할 건데요. 저는 능력이 creeper가 걸렸고, 그 영대는 그 좀비가 걸렸어요. 해가지고 이제 쓰면 됩니다. 아, 야, 영대야.
응?
순서 이렇게 정해. Creeper, 아니, creeper란다. 일단은, 이거 철, 금, 에메랄드, 이거 다이아몬드, 그리고 또 무기 이 순서로 해. 그렇게 했지? 어? 했냐고?
응?
이렇게 했냐고?
어떻게?
내가 해줄게. 좀 줘봐. 일단. 아, 너 그 스크립트가 없어서 안 되는구나. 내 손에 뭐 있어?
너 손에 아무것도 없어.
아, 너 내 스크립트를 안 챙겨서 그런 거구나. 자, 일단은 이게 무슨 데미지야? 이게 몇 데미지 한번 맞아봐. 아, 맞다.
안 데미지.
맞다. 이렇게 하는 거지.
나도 때리지.
때리면 안 돼. 아, 일단 폭발 한번 해볼게. 아, 됐다. 너 가지마.
응?
나 방귀 꼈어. 너가 방귀 꼈지. 나 안 꼈는데 너가 꼈지.
나도 안 꼈는데.
너가 꼈잖아!
아, 뭔 소리야. 그럼 나 꼈다 해야지. 니한테 냄새 나네.
아니거든.
어! 아이씨. 나 사망할 거야.
<laughs>
돈다. 하나, 둘, 셋.
아, 알겠다. 미안해, 미안해.
됐어.
아, 미안. 아, 미안.
개 같은 놈.
이 개자식아! <laughs> 아하하하.
어? 너 본 곳에서 떨어졌다, 안 되나? 뭐야? 너 뭐하니? 야! 야! 여러분, 이거는 저희의 그냥 장난입니다. 야!
들어와!
살려줘! 살려줘, 미안해.
진짜.
아!
영대! 널 죽이겠어. <laughs> 아, 알겠다, 알겠다.
어, 너는 왜 그거 했어?
아, 재밌다.
어, 그거 나 있었는데.
야, 빨리 일단 들어와.
잠시만, 나 그거 했어. 깔려있어, 추가하기.
야, 빨리 들어와.
어디 들어가면 돼?
아, 몰라, 이거 빨리 들어와!
아, 나도 그거 했다니까.
아니, 없어. 그럼, 아, 이쪽에 안 나온다고.
어, 나도 하고 싶은데.
아, 죄송합니다. 맵이 튕겼네요. 자, 제가 영웅이 맵을 망가뜨릴게요.
뭐?
영웅이 맵을 아니, 영대 맵을 망가뜨릴게요.
왜?
너가 제가 말했잖아. 내 맵에 들어오면은 내가 안 할게. 들어와봐. 이거 핵형제 맵인데. 야, 이제 들어와. 안 때릴게. 어?
응?
안 때릴 거라고. 들어오라고. 영대. 야, 아, 영대.
알았어.
영대의 뜻은, 영웅 이거 돼지이기 때문입니다. 이 뜻으로. 하지만, 영대가 좀 촌스러워서, 그거 돼지보다, 돼지가 좀 나을 것 같아서, 이런 말로 지었습니다. 빨리 들어와.
좋았어.
들어왔더니, 아, 채팅 한번 쳐봐. 야라고.
저리가! 저리가! 오! 오, 오,
<laughs> 난 신이다. 난 신이다. <laughs> 난 신이다.
아!
<laughs>
온다! 에이, 점프. 점프. 설마 날아서 오는 거 아니야? 아!
힌트를 줘서 고마워.
오! 오! 네!
<laughs> 힌트를 줘서 고마워.
아!
<laughs>
야, 나 가야 돼.
아니야, 8분 더 했잖아.
안 돼!
자, 방송 끝.
안 된다고!
자, 방송 끝.
안 된다고!
<laughs> 자, 방송 끝. 자, 영대가 가는 날입니다. 자, 영국이는 제 멤버에서 뺑 아니고.
아, 왜?
자, 일단은.
아, 왜?
아니, 안 뺀다고! 됐지? 자, 일단은, 방송 끝.